철도를 전공하고 대체인력부터 계열사, 한국철도까지 오로지 기차와 함께 기차를 위해 많은 시간을 보내온 황현석 역무원을 소개합니다. 2018년 10월 제천 조차장역에 첫 발령을 받은 황현석 역무원은 외근 수송원으로서 불량화차 입환 업무를 수행하고 2019년부터는 내근 수송원으로서 열차 조성 계획 및 입환 계획 수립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학창 시절부터 꿈꿔온 역무원, 그 꿈을 이루었다는 성취감과 한 명의 구성원으로서 안전한 열차 운행에 이바지하고 있다는 자부심을 갖고 근무에 임하고 있죠.
안녕하세요. 대전 충청본부 제천 조차장역 황현석 역무원입니다. 고등학생 때 열차를 기다리면서 노인을 부축해드리고 탑승 전까지 말동무를 해드리는 역무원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 모습이 무척 와닿았고 보람찬 일이라고 느꼈습니다. 친절했던 역무원을 보고 저도 그렇게 일하고 싶다는 막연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막연했던 생각은 어느새 역무원이 되고 싶다는 꿈이 되었고, 더 나아가 할 수 있다면 역장이 되어 역을 운영해보고 싶었습니다.
황현석 역무원은 어릴 적부터 여행을 좋아해 기차를 이용할 기회가 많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기차와 더 가까워질 수 있었죠.
첫 여행의 시작은 해남 땅끝마을이었습니다. 이후 울릉도, 하동, 통영, 해남, 태백 등 전국 각지를 여행했습니다. 일본 도쿄에서도 한 달, 그리고 오사카도 다녀왔고요. 중국에서는 교환학생으로 수저우에 1년간 있으면서 상해, 항주, 남경, 우시, 북경 등을 여행했습니다.
전국 각지를 여행하며 열차를 타고 문득 창밖의 풍경을 보거나 고단한 삶을 쉬어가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며 마음의 위로를 받곤 했다는 황현석 역무원. 가장 기억에 남는 여행지는 어디일까요?
폭설이 내렸던 부산이었습니다. 동생과 함께 일출을 보기 위해 열차를 타고 갔던 부산은 수십 년 만에 폭설로 교통이 마비되었습니다. 관광은 해야겠다며 태종대와 용두산공원을 다녀온 뒤에 발에 동상을 입고 찜질방에서 몸을 녹였던 추억이 있습니다. 당시 자동차는 마비되어서 움직이지 못하는데 열차는 운행하기에 역시 철도라며 농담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렇게 기차와 많은 시간을 보내며 기차에 대한 애정을 키워간 황현석 역무원. 그 애정은 그를 철도의 길로 들어서게 했죠.
고등학생 때부터 한국철도를 목표로 관련 학과를 알아보았고 철도경영학을 전공했습니다. 그리고 유라시아 철도에 대비해서 중국의 교환학생으로 1년간 수저우대학교를 다녔습니다.
졸업과 동시에 익산역의 대체 인력을 지원했고, 대체 인력이 끝난 후엔 코레일로지스에 입사하여 전북 익산의 황등역 수송원으로 근무하였습니다. 그리고 사실 대체 인력이 끝난 직후와 황등역에 근무하면서도 한번 코레일에 도전했지만 고배를 마셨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았고 드디어 2018년 하반기에 입사하게 되었습니다.
황현석 역무원은 황등역에서 입환을 나가기 직전 합격했다는 소식을 접했다고 하는데요. 환호성을 질렀던 그 순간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황현석 역무원에게 한국철도의 의미는 더욱 커졌습니다. 동생도 황현석 역무원의 영향을 크게 받아 한국철도에 입사했기 때문이죠.
현재 동생은 대전 철도정비단 차량관리원으로 근무하고 있는데 제가 준비하는 과정에서 관련 소식들을 전해주며 그 영향을 받았다고 생각합니다. 2019년 국가철도공단에 취업했지만 2021년 상반기 차량직렬에 합격하여 이직했습니다.
동생과 직렬은 다르지만 선배로서 부끄럽지 않게 더 열심히 하고자 다짐하는 황현석 역무원. 동생도 이런 형이 참 든든하겠죠?
대전 철도차량정비단 철도관리원 황호성입니다. 처음 취업을 준비할 때부터 철도 관련 회사의 정보를 알려주었습니다. 국가철도공단에 있을 때에는 정비에 관련 없는 업무였는데 정비에 관심 있어하는 제게 차량 직렬로 입사하는 것을 권유했습니다. 직렬은 다르더라도 열차가 다니는 것을 보면 똑같이 뿌듯함을 느낄 거라고 이야기하더라고요. 앞으로 형과 함께 안전한 열차 운행을 위해 더욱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아직도 많은 것이 부족해 배울 것이 많다는 황현석 역무원. 언젠가는 철도 역사의 한 획을 그을 수 있는 철도인이 꿈이라고 합니다.
지난번 철도 삼형제 선배님들이 각자의 자리에서 열심히 일하시는 모습을 감명 깊게 보았습니다. 저도 그분들처럼 동생과 함께 안전한 철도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리고 아직 부족하지만 많이 배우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함께 일하며 연이 닿았을 때 많은 가르침 부탁드리겠습니다. 한국철도 파이팅입니다.
기차와 함께 지내며 조금씩 물들어가듯 역무원이 천직임을 알게 된 황현석 역무원. 무엇을 꿈꾸고 도전하든 그 청춘의 미래를 응원합니다.